꾸준한 수익을 벌 수 있는 방법. 일단 주꿈이 내에서는 주꿈이 guiding에 충실해라. 뻘짓하지 말고. guiding대로만 해도요. 제가 최소로 20% 잡았지만 정말 바보 아닌 이상 주꿈이 guiding대로 절반 정도만, 전업의 경우 절반 정도만 매매를 해도 <laughs> 못해도 한 달로 치면 정말 못해도 40, 50% 나야 돼. 그리고 저는 살아봅시다님이 평균이라고 봐요. 살아봅시다님도 매매를 자주 못 하시잖아요. 그런데 guiding대로만 해요. 근데 guiding대로 모든 종목을 하는 건 아니야. 그렇지만 guiding대로 매매해서 뭐 손절도 날 수 있고 수익도 날 수 있지만 저는 guiding대로 매매하면 월평균 5, 60%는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guiding만 했을 때. 대신 내가 뻘짓 안 해야 돼. 내 매매로 자꾸 손질나고 물리고 막 이런 거 안 해야 돼. 그러면 5, 60% 벌어요. 근데 주꿈이 할 때 저희가 뭐라 그랬어요? 하루 1%, 일주일 5%, 한 달에 20% 정말 미니멈으로 얘기한 거라고. 근데 그것조차가 안 돼 지금? 정말 심각한 거예요. 매매를 안 하시는 분들은 이해해요. 매매를 안 하신다. 이런 건 내가 이해하고. 근데 매매를 하는데 guiding 매매는 guiding 주는 거는 뭐 가뭄에 콩나듯이 하고 본인이 뭐 잘났다고 종목을 자꾸 찾아서 해. 그게 성공률 승률이 7, 80% 나오는 몰라요. 물론 양탱이님이나 불개미님이나 뭐 케빈님이나 이렇게 어느 정도 실력이 되고 뭐 기간을 떠나서 <clears throat> 정말 목숨 걸고 밀도 있게 공부하신 분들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공부도 안 하고 그들을 쫓아가겠다고 뱁새가 황새 쫓아가다 가래기 찢어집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거 탐욕이에요. <clears throat> 자기는 준비도 안 됐으면서 아시겠죠? 그래서 제발 guiding 다 못 따라와도 guiding 먼저 기준으로 잡으세요. 거기서 배울 수 있고 또 승률도 되게 높잖아. 막 하루에 100% 이상 나올 때도 있잖아. 근데 거기서 10%도 못 먹어? 아니 10%는 뭐 그렇다 치고 5%도 못 먹어. 아 물론 직장인들은 매매를 더 자주 못하기 때문에 매매 환경이 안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은 어쩔 수가 없고. 근데 굳이 <coughs> guiding 주는 거 안 하고 <coughs> 그죠? 본인 매매하고 물리고 타점 안 좋고 타점 또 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 이것저것 4848 막 다 하려고 그래 그냥. 돈 벌려고 그냥 혈안이 된 거야. 눈만 빨개져가지고. 지금 뭐가 중요하고 뭐가 덜 중요한지 모르는 거지. 그리고 일단은 꾸준한 수익을 버는데 기초적인 거는 아까 설명한 대로 무기 기준 원칙이에요. 기준은 한다 안 한다. 뭐예요? 한다 안 한다. 아까 전에 설명한 역V자의 매매 안 한다. 추격 매수 안 한다. 그죠? 매매존 X 안 한다.
근데 봐요. 매매존 X 때는 기준상 매매를 안 한다. 단 하락 5파가 나오고 지저스가 강한, 지지가 강한 주가 위치에서 박스가 나오고 돌파가 나오면 역배열임에도 불구하고 매매를 할 수 있다. 이게 원칙이죠. 그죠? 이런 기준인데 이런 조건 하에서는 한다. 한다 안 한다가 이제 원칙이잖아. 기준 OX예요. 기준 OX. 그죠? 뭐뭐 하면 손절한다, 뭐뭐 하면 대응한다. 이런 것 다 원칙이고요. 그리고 원칙은 액션, 행동이고 기준은 OX야. 그래서 이런 오매 비쌍역에서는 매매하지 않는다. 이거는 매매 종목에서 탈락이에요. 그죠? 그리고 기준이 되는 게 뭐야? 아까 말한 천양봉일 때, 양음양일 때 한다. 양음양이 기대될 때 지지가 나오면. 그 다음에 황금광산 종목 한다. 그죠? 황금광산 보면 황금광산 매매법도 다 설명해놨어. 되게 구체적으로. 그죠? 이제 편한 매매는 그런 스윙으로 황금광산도 괜찮고요. 직장인들은. 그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기준이 상승 1파가 나온 거를 확인한 다음에 상승 3파를 먹는 거예요. 이건 일봉도 그렇고 분봉도 그렇고. 추세 전환이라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뭐예요? 삼음양, 예를 들어 1파가 나오고 삼음봉류 음봉이 나왔어. 도찌야, 뭐 하락이 멈췄어. 그 다음에 돌아나가는, 그러면 30분 봉상 박스를 돌파하는 그런 게 나오면 그때는 황금광산 매매가 가능하죠. 하락 5파가 나왔어. 분봉상. 그리고 나서 중요한 지저스 라인에서 박스 나오고 돌파 나오면 그거는 역배열이어도 상승 3파 초입, 그죠? 이 될 수 있어서 매매가 가능하죠. 혹은 낙폭과대 종목의 기술적 반등을 노리고 그런 건 매매가 가능하죠. 그리고 기준은 뭐예요? 시나리오가 돼 있으면, 시나리오는 차트 분석을 얘기해요. 시나리오가 돼 있고 손익비, 진입 근거와 손절선 목표치, 계획이 돼 있으면 매매를 한다. 그죠? 계획이 없이는 매매를 안 한다. 이거 지키세요. 이것만 하면 돼. 이것만 하면 돼. 또 손절선 아까 잡는 거 보여드렸죠? 짧게 짧게 잡아서 배수진 매매처럼 게임비 준다 생각하고 들어가서 아니면 털고 이러면은 진짜 돈 벌 수 있어요. 손실은 적게 나고 벌 때 승률도 받쳐주고, 그죠? 이런 게 되게 중요하고 또 대응은 그냥 일단은 자동이한테 맡겨. 그 익절 때문에 내 심리가 망가지면 안 돼요. 아셨죠? 그게 제일 중요해. 그리고 원칙 중에 물타기 당연히 하면 안 되지. 손절 칼같이 해야지. 그죠? 수준이 매매. 손절, 자동 손절 걸어라. 첫 번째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3% 걸고 내가 타점마다 계획을 세우잖아. 진입 근거, 손절선, 목표치. 손절선에 사자마자 빨리빨리 짱 맨 좌측에 매도 주문 걸고 그거 못 믿겠으면 자동 감시 주문 계속 켜요. 귀찮아도 해. 귀찮은데 그걸 계속하면 분명히 월천을 더 빨리 벌 수 있어. 굉장히 강조하는데 왜 강조하는 것마다 <laughs> 안 따라주실까? 몰빵 당연히 안 되죠. 안 되죠. 물타기 안 되고 손실 오버나이트 당연히 안 되죠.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야. 그죠? 하면 안 된다. 이런 거고. 수익이 났는데 우리 자동매매처럼 수익이 났는데 1% 미만으로 수익이 줄었어. 무조건 약익절, 무조건 팔어. 무조건. 이거 앞뒤 보지 말고. 왜냐면 이게 약익절 주고 다시 튀어갈 수도 있어요. 튀어가면 팔고 다시 사면 돼. 다시 당고 돌파든 어디든. 근데 약익절 줄 때 안 팔고 가만히 있었는데 본총 갖다 손실 나면 심리 망가져요. 심리. 그게 제일 큰 약점이야. 돈을 잃는 것보다 심리가 망가지면 그때부터 매매가 꼬여요. 매매가 꼬이다 보면 헷가닥하면 물타기하고 개 생쇼를 다 해. 그러다가 그냥 깡통 차요. 되게 단순한 실수에서부터 시작한다고. 깡통이. 그냥 돌아버리는 날이 있다고 했잖아. 아, 이걸 경험을 한번 해봐야 돼. 경험을 한번 해봐야 이게 뭐 시드 100만 원 놓고 하든 하다가 정말 돌아번져서 깡통 한번 나봐야 아, 사무장이 돌 때가 있다든 이럴 때구나. 근데 그 도는 게 한 번으로 안 끝나요. 네. 한 번 도는 사람은 여러 번 돌아. 여러 번 깡통 나는 거죠. 왜? 감정이나 이게 매매랑 이게 주체가 안 돼서 그래. 원래 느긋한 사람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약간 막 돌아번지거나 이러진 않아. 성격이 급한 사람이 돌아버려요. 돌아버리면 실수를 하지. 타점도 틀리고. 그죠? 손절할 타이밍에 물타기하고. 물타기가 어느 순간 하다 보니까 비중이 난 얼마 들어간지 몰랐는데 비중이 거의 몰빵 수준 들어가 있어. 그거 나도 몰랐는데 미수까지 썼어. 미수 3일 뒤에 주가가 안 오르니까 강제 청산이 돼. 그러면서 <laughs> 몰락이 시작되는 거예요.